비트코인이 며칠째 오르면서 전반적으로 시장 흐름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유독 우리 리플의 흐름만 미미합니다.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는 SEC 측의 항소 영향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투자 심리가 약세로 전환되면서 가격 흐름은 크게 변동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리플은 충분히 가지고 계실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놓치고 계시는 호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리플의 가격, 리플의 미래적인 부분에 대호재로 작용할 팩트들로 모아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시월 십칠일에 에스이씨가 항소를 했습니다. 또 장기적인 싸움이 시작된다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 항소에 대해서 무효화 청원 서명수가 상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기각 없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에스이씨가 이번 항소에서 주장하는 입장은 리플을 건드리기보다는 이 판결을 다룬 법원에게, 이 피고에게 유리한 부분적 요약 판결을 잘못 내렸다. 간단하게 법원이 해석을 잘못한 것으로 보이니 처음부터 다시 검토해달라. 이런 뉘앙스를 취했죠. 리플 측에서도 이번 항소는 암호화폐 산업 전체에 대한 불필요한 법적 전쟁을 연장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SEC 측을 비판 중에 있습니다. 상황이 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리플에 대한 투심이 굉장히 저조해졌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보시면 오늘 하루 스물네 시간 동안만 해도 여러분 고래가 무려 십억, 이 십억 달러의 토큰을 매입한 전적을 확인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 백 명 중에 리플을 계속 가져가는 사람이 오십 명, 파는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라면 이 중에 스물다섯 명은 더 매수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큰 금액이 오간다는 건 고래들도 아직 저점 매집을 계속해서 해가고 있다는 거죠. 통계에서 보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투자자들이 더 많다는 건데요. 고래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여서 이러는 걸까요? 아닙니다. 명백한 근거를 바탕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리플의 태초, 완전 신생아 때로 돌아가 보면요. 여러분 리플이 어떤 주죠? 금융주잖아요. 온라인 금융 서비스로는 국채, 국채로도 사용될 만큼 세계적으로 인정하는 기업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신한은행, 우리은행, 이런 과거 리플의 고객사에 합류할 만큼 신뢰도가 높은데 리플의 성과만 봐도 스케일이 다르단 말이죠. 또 뿐만 아니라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올해 안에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예정했는데 이번에 비트와이즈에서 이티에프 신청서도 제출을 했잖아요. 이티에프는 사실 항소가 끝나기 전까진 모르는 거지만 이미 승인 기준을 충족했기 때문에 항소만 종결이 된다면 무조건 승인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티에프가 뭔지 궁금하실 텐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간략히 말씀을 드리자면요, 여러분. 우리 이티에프는 코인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요건입니다. 말 그대로 상장 지수 펀드를 의미하는데요. 만약 승인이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주식시장을 통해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건데, 뭔가 인정받지 못하는 어둠의 자산, 이 어둠의 자산이라는 암호화폐 인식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투자 자산으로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 특히 변동성이 강한 시장에서 전반적으로 보다 안전하고 규제된 환경에 투자 기회를 제공해주는 점에 이티에프 승인이라는 의미는 상당히 크죠. 하지만 이렇게 큰 영향을 주는 제도인 만큼 쉽게 허가가 되지 않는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 지금까지도 SEC, 이 SEC 측은 아직까지도 매우 신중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앞전에 리플 같은 경우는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정적으로 여러분, 리플은 이 소송 때문에 저평가되었던 것뿐이지 굉장히 탄탄한 회사입니다. 이런 길고 긴 소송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꾸준한 거래량을 입증시킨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인데요. 이런 안정성과 시장 규모, 유동성이 충분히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이 글로벌 거래소에서 주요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법적 분쟁이 완전히 해결만 되고 나면 정말 어마어마한 슈팅 나와준다고 자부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놓치고 계시는 정말 중요한 사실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하는 목적, 이 목적이 뭐죠? 남들보다 많이 벌고 싶고 부를 누리기 위해 하고 있지 않나요? 근데 요즘 우리 코인장 어떻죠? 큰 변동 없이 미미하게. 예전처럼 코인으로 삼백, 오백 수익 벌기 정말 어렵잖아요. 그렇게 지금처럼 투자를 하셨거나 할 예정인 종목의 영상을 찾아보고 계시는 걸 텐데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은 아마 리플, 이 리플 때문에 보고 계실 거예요. 많고 많은 리플 영상 중에서도 매번 제 영상을 찾아주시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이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매일 아침마다 엄선된 급등주 종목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지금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마다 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어제 아침에도 일곱 시 오십오 분에 보내드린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무료 종목 추천 써있죠? 정말 약속하고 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급등주 세 가지를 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한 분석으로 평균 이상의 상승률을 적중하고 있는데 사실 오늘 보시기만 해도 앱토스, 빅타임, 빔 이렇게 세 가지를 드렸습니다.
먼저 앱토스 같은 경우는 최근 몇 주간 긍정적인 시장 흐름을 반영해서 급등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특히 업토버라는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 속에서 비트코인이나 이제 주요 알트코인들의 상승 흐름이 나타났고 이에 따라 앱토스 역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오전 타이밍 보고 진입했습니다. 오늘 약 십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두 번째로는 빅타임 추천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나 게임 분야에서 기대감이 상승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죠. 메타버스나 이제 엔에프티의 관심이 지속되는 지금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부상하면서 추천드렸는데요. 오늘 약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받고요. 마지막으로 빔 추천드렸습니다. 이 종목도 처음 말씀드린 앱토스처럼 시장의 긍정적인 분위기와 함께 프라이버시 관련 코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가격이 상승했는데 요즘 같은 불확실성 속에서 프라이버시 보호 기술을 강조하는 코인들이 대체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오늘 보시면 칠 퍼센트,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오늘은 단타로 추천드렸기 때문에 매도 타점 맞춰서 진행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미미한 요즘장에 오늘만 해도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셨는데요. 제가 두 달 전에 딱 세 달만 보자고 타점 드렸던 이 종목, 오늘까지의 수익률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 육백사십 원대에 들어가서 두 달이 지난 지금 이천칠백오십 부근까지 올라오면서 여러분 무려 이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에 있습니다. 매일 이렇게 아침마다 무료로 급등 종목 세 가지 제가 열심히 엄선해서 고른 이 정도 수익률, 정말 이 정도 수익률의 종목까지 드리고 있는데 전부터 같이 진행하셨다면 여러분 시대는 지금 얼마나 확대되었을까요? 오늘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리플은 어차피 오릅니다. 오르지 않을 수가 없단 말이죠. 다만 소송이 빨리 끝나줘야 하는데 만약 길게 가면 내년 하반기까지 이어질지도 모르는 이 리플에 언제까지 우리는 목매고 있어야 할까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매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정말 간절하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에 문자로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요. 매일 아침마다 오늘 보신 것처럼 확실한 무료 급등 종목 세 가지와 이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고 있는 아직 매도 타점이 한 달은 더 남은 이 종목까지 오늘 선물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위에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도 기대하실 만한 종목들로 준비해왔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아였습니다.